오늘은 2024년 6월 5일 절기로 망종입니다. 모내기 등 파종을 서둘러 마쳐야 하는 절기이죠. 기사월을 지나서 경오월이 13시 9분을 기점으로 시작됩니다. 13시 9분 이전에 출생하면 갑진, 기사, 경자일주가 되지만 13시 9분 이후에 출생하면 경오월로 넘어가서 갑진, 경오월, 경자일주가 됩니다. 오늘은 망종일로 13시 9분을 기준해서 이후는 기사월에서 경오월로 바뀌어서 본격적으로 여름으로 진입했습니다. 경금일간이 4월은 화의 건록제이지만 경금의 장생처로 무토가 있어서 살인상생되어 근심이 없었지만 5월은 정화가 사령해서 화기가 극왕합니다. 쇠가 물러서 기물이 될 수 없게 되므로 수토인 기토로 관인상생하고 대운이 북방운으로 흘러서 강한 화기를 다스리면 좋아집니다. 본식 화가 강하면 살중신경에 대해서 대단히 흉하게 되죠. 이때는 임수와 계수가 있어서 화를 제하면 식신 제살에서 막강한 적을 물리치는 장수, 즉 무관이 되거나 또는 병들어 고통에 빠져있는 사람을 치료하고 구제하는 의사이거나 또는 법을 어기고 사회를 혼란시키는 범죄자를 잡아서 벌을 주고 그 벌을 집행하는 검사나 법관 또는 변호사 등으로 진출해서 이름을 얻는 사람이 되지요. 5월달에는 용광로에서 쇳물을 물로 식혀서 단단하게 만들고 또한 불순물을 제거해서 쓸모있는 기물을 만들면 세상에서 귀하게 사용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기사월은 관인상생적으로 이루고 있으나 수가 없으면 화토가 조열해서 임수가 있으면 윤택해지고 경금이 예리하게 되니 상격이 되지요. 기사월 경자일생은 지지의 수기를 가져서 윤택하게 되면 도리어 토가 강해지고 화가 어두워져서 재관운으로 진행함이 좋습니다. 5월생은 경자일주로 수기를 가지고 있지만 발수원이 없으면 도리어 화가 폭발해서 난폭해집니다. 1월이 상충한 것이 수화상전해서 성격이 총명하다 할 것이지만 폭발적인 난폭성도 보일 수 있습니다. 성격적으로 매우 예측할 수 없는 돌발적인 성격을 갖게 돼서 교육에 참고해야 합니다. 출생시가 더욱 중요해지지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